7월 15일 동행복권이 운영하는 연금복권 720 63회 당첨 결과는 1등 당첨번호로 4조 33526번이 뽑혔다. 1등 당첨금은 매달 700만원씩 20년간 연금 형식으로 지급된다. 세금을 뗀 실수령액은 월 546만원 정도다. 2등 당첨번호는 1등 번호를 기준으로 조만 다르고 6자리 숫자가 일치한 경우로 각조 33526번으로 8명의 당첨자가 나왔다. 2등 당첨금은 월 100만원이 10년간 연금 형식으로 지급되며 실수령액은 약 월 78만원이다. 보너스 번호는 각조 79118 1번으로 월 100만원씩 10년 연금 형식으로 지급된다. 보너스 번호 당첨자는 없다. 3등 당첨번호는 1등 당첨번호를 기준으로 뒤 두 자리가 일치한 3526번이며 54명의 당첨자가 나왔다. 이들에게는 100만원의 당첨금이 지급된다. 4등 당첨번호는 뒷 4자리가 일치한 526번이며 463명의 당첨자가 나왔다. 당첨금은 10만원이다. 당첨금 5만원의 5등 당첨번호는 226번으로 4,953명의 당첨자가 나왔다. 당첨금 5,000원을 받는 6등 당첨번호는 26번, 당첨금이 1,000원인 7등 당첨번호는 6번이다. 당첨금 지급 기한은 개시일로부터 1년이다. 등수별 중복 당첨금은 모두 수령할 수 있다. 당첨금은 5만원 이하는 복권 판매점, 5만원 초과는 농협은행 전국 지점, 연금식 당첨금은 동행복권에서 당첨 확인 후 지급한다. 연금복권 720 플러스의 당첨 확률은 1 500말로 로또 6 45의 당첨 확률 1 814만 5060에 비해 약 1.6배 높다. 지급기한을 넘긴 당첨금은 복권기금으로 귀속된다.
연금복권 720 더하기 구매는 가까운 인쇄복권 판매점에서 구매하거나 동행복권 홈페이지를 통해 인터넷으로 당회차 구매나 예약 구매 등이 가능하다. 연금복권 720 플러스 당첨번호는 매주 목요일 오후 7시 5분 MBC에서 생방송으로 확인할 수 있다. 김명수 리포터의 탑스타뉴스.co.kr.